제가 한국에 없을 때도 많아요. 거의 요즘에 한 달에 한 절반은 한국에 없어요. 거래네요. 뭐 보여주면 뭐 보여주실 건데 저한테. 제가 5년 전부터 했어요. 오늘은 유튜브에 조금 많네. 제가 지금 보자. 저번 주 금요일 것만 한번 보여드릴까요? 거래네요. 내가 이거 보여주면 항상 재수가 없어가지고. 저번 주 금요일날 정확히 보여줄게. 내 유튜브에 올렸잖아요. 5구에 매도해서 3호에 팔았다. 그리고 수수료 75,000 나온 거 보이지? 수익은 3,918만원. 내가 계좌를 웬만하면 잘 안 까요, 여러분. 까봤자 의미가 없어. 그럼 뭐 내 수익인데 뭐 지들이 봐서 뭐 할 건데. 그잖아요. 저번에도 내가 하루에만 2억 낸 것도 보여드리고 막 그랬었거든요.
8억 4천 정도 수익입니다. 1월달 7억 수익이었는데
보여주면 뭐하냐고. 괜히 괴리감만 느껴진다니까 여러분들. 저는 4, 50 계약하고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는 계약수가 18계약인가 밖에 못했어요. 왜냐면 제가 작품을 좀 매집을 했었거든요. 그래갖고 내 작품값 대금 나가고 뭐 나가고 한다고. 또 제가 사업을 이것만 한 게 아니잖아요. 골든서퍼 사업은 제 사업 중에 일부일 뿐이고, 지금 나 계좌에 이제 얼마 없어요. 이 증권 계좌 이쪽 계좌에는 이제 1억 9천밖에 없거든요. 저번에는 제가 7억 8억 갖고 매매할 때도 있었잖아요. 그죠? 근데 꼴랑 뭐 2억 갖고 지금 까짝까짝거리고 있어갖고 별로 뭐 쪽팔려서 보이지도 않는데 이거 봐봐요. 내 지금 주문도 이렇게 내 걸어놨거든. 103에는 70에 걸어놨단 말이야. 4개 4개. 지금 2억밖에 없어가지고. 물론 이제 은행통에 더 있는데 내가 다 안 써요 그거를. 왜냐면 나는 선물 거래할 때 내 계좌 5억에서 왔다 갔다 정도 수준으로 거래하거든요, 증거금을. 어떤 분들은 뭐 계약수를 더 늘려도 되지 않냐 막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, 그냥 저는 이거는 이거대로 운영을 하고 보다가 괜찮은 장 나오면 10억 20억 할 때도 있어요. 근데 거의 웬만하면 5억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, 리스크 관리상. 왜냐면 그 정도만 해도 하루에 1억은 벌어요. 아무리 못해도 3, 4천 벌린단 말이에요. 굳이 왜 무리하게 하냐 이거야. 난 그거 가지고 또 다른 데 이제 투자해서 이제 즐길 거 즐기고 하는 편인데, 굳이 뭐 주수입은 선물이죠. 주수입은 선물인데 이제 그걸 가지고 제가 예전 부동산을 샀었는데 2배 이상 뛰고 막 하는 것도 있는데, 따져보면 1년 선물 수입이 부동산으로 또 번 것도 있었어요. 근데 뭐 굳이 이거를 저는 그래요. 제가 인스타를 한 것도 아니고 뭐 굳이 막 자랑 안 한단 말이에요, 저는. 뭐 그렇게 다 자랑하고 하면 뭐 괴리감 때문에 별로 여러분들 좀 하기 싫을 수도 있잖아요. 전 굳이 막 그렇게 안 해요. 뭐 하루에 뭐 10만, 20만 원, 뭐 많으면 한 50만 원만 목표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. 근데 이제 굳이 제 거 보여줬다가 막 괴리감 느끼면 조금 그러니까 전 별로 안 하는데, 저번 주에도 하루에 한 번밖에 매매 안 했는데 금요일 날은 그래도 한 4천만 원 정도면 작은 거 아니잖아요. 그것도 1억 3천 갖고 했어요. 수수료 7만 나오고 한 번 먹고 확 빠진 거죠. 근데 이제 그런 날도 있고 어떤 때는 수수료 50만 원, 100만 원 나올 때도 있어요. 근데 중요한 건 누적으로 수익이냐 아니냐 그게 관건이잖아요. 가끔 뭐 서퍼님은 얼마 버세요 막 하는데 뭐 제가 얼마 벌면 뭐 합니까? 여러분들이 많이 벌어야지. 그잖아요.